파이리 때문에 머리 깨질 뻔했네. 야, 파이리!
파이리?
이제부터 조심해.
파이, 파이. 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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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.
아? 왜?
파이, 파이, 파이.
포도 먹고 싶다고?
파이.
근데 포도 어떻게 따지?
파리? 파리, 뽕!
아, 화염방사? 그럼 한 번 더 화염방사!
파리, 뽕! 뿅!
오케이, 가방에 넣어야지.
어? 뭐야, 말할 수 있잖아? 예!
아, 파이리가 말을 해줘. 보글보글보글보글.
어, 야, 깨어나. 야, 주인, 주인, 나 오렌지 주스 먹고 싶어.
알았어. 어떻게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.
냠냠냠냠. 헤, 시원하다. 가져가.
에이.
우리 놀까?
야, 너 뭐, 박치기는 하지 마.
알겠어.
알았지? 알았지? 알았지?
놀자.
알았다.
야!
너무해!